글쎄요?
이게 배울 때 자꾸 이게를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은 안 돼.
똑같이 얘기하더니 안 오네요.
배울 때는 다 고정시켜놓고 치면서 돌아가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연이랑요.
난 좀 코치를 해야 되는데 왜 선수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코치님이 무릎이 돌아가라고 하는데
이제 가면 만나기 힘들 텐데.
아니, 나이가 있어서 안 돼.
나 에?
나이가 있어서 안 돼, 그거는.
지연이
아니
정삼이 나이 어려.
어?
학교 근처 강남에.
나이가 어려도
너무
아니, 저 동생이래요.
자네보다 2살 어린 거 가지고 어리다라면 되나?
네.
2살보다 어려요.
왜 이래?
둘이 막 만나고 싶어도 막 서로 바쁘니까.
어리대잖아.
3살. 아무튼
정상님 몇 년생이에요?
66년생.
팔을 눕힐 때 스윙을
66이라잖아.
세다 세.
봐봐.
처음 봐도 많은데.
스트로크 할 때 이렇게 팔을 좀 붙이면 안 돼. 그대로 가야 돼, 그대로.
나 66년생이야요.
그대로, 그대로. 지금 자네는 뭐 항상 여기서 볼을 맞춰. 힘이 없어. 볼을 맞으니까 팅 튀는데 이게 팅 튀어가지고 할 수가 없으니까
누나는 왜 그래요?
제가 봐요.
이래.
헬스트레이닝.
바로 바로 잡아서 바로 잡아야 돼, 이렇게.
누나는 내 여자니까.
이게 진짜 공 받는 예, 손힘이 좋으니까 이게
힘이.
몸이 날아갈 것 같은데.
슬라이드든 뭐든 딱 받으면 똑 떨어지고
여기서 고정을 시켜.
역시
뒤에서 하면서 넘기는데 다 넘어가고.
여기서. 그러면서
몸은 되는데 약간 기술을 못 따라서 그렇지 <laughs> 나중에 기술만 되면 이제 힘으로 그냥
이게 아니야, 이게.
들면 안 돼.
몸을 쓰실 줄 안다.
조병 너무 빨리 게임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고
몸을 쓸 줄 아니까.
운동해본 사람들은 좋다 진짜.
딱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쟤 안 밀린다.
이 팔이 그냥 있어야 돼.
나이스 빨리.
봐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 볼 맞힐 때까지.
공을 치실 때 보면 지연이 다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돌아, 그때 돌아가는 거야. 볼 맞힌 상태.
접으신 거 보면 이렇게
왜냐면 볼을 맞히기 전에 헤드업이 되면 볼을 못 맞히는 거야.
<laughs> 이만큼 잡고 계시고.
못 보니까.
그만큼 손해보는 건데.
볼을 맞힐 때까지 볼을 보고 있어야 돼. 고개를 보고.
아마 무게나 이런 것도 그렇게 안 맞으시고.
채를 맞추는 게 그래서
그리고 여기를 잡는 거야. 여기를 딱 와서 이렇게.
근데 좀 너무 가벼우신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니야. 여기.
힘에 비해서.
300
제가 320 정도
여기를 잡으면은 백을 칠 건가 포를 칠 건가 라켓 돌리기.
여기는 이렇게 두 분이 짝꿍인 거예요?
둘이 짝꿍, 우리 둘이 짝꿍.
둘이, 아, 여기 짝꿍은 알지. 여기 두 분이 짝꿍이셨구나.
근데 저희 이거 생으로 나올 때
우리도 같이 있는 걸 못 봐가지고 짝꿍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같이 있는 걸, 나 같이 있는 걸 못 봐서.
더,
보통 다 300.
내 예배 드리고.
기본 남자는 300이고 여자는 275.
안 하시지. 한국 예배드리니까 모르지.
아, 근데 살 때
40kg.
320 정도까지 본 것 같은데?
그런 건 거의 드문데 보통 남자 기준 300이죠. 그래서 이것도 남자 기준 쳤어 그런다.
그러니까 채가 나올 때.
그냥 가만히 있어.
채 판매하는 거죠. 판매할 때 아마 무게가
거의 근데 그게 오히려 좀 희귀하고 있는데
네.
우리 이 코치한테 단기 연습하는데 볼을
저게 또 300은 아닌 것 같아서.
손으로 볼을 잡는
저기 안 써있더라고. 안 써있어.
<laughs> 옛날 라켓.
그리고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요즘 라켓 다 적어놨네.
또
우리가 라켓을 관리하려면 자꾸 여기다가 이렇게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학교인데 너무 셀
아마 저도 바쁜 거라.
볼을 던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아버지한테 바쁜 거라.
다 몰라시는 거. 어우, 서브 좋은데? 일 같은데?
라인, 라인.
안 배운 사람들 뭐냐면
내가 정가운데 서 있었는데.
나야, 나.
이러니까
아니 누나 그렇다고 날리면 어떡해요?
오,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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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눌러주죠. 여기서 눌러야 되거든. 이렇게 눌러내야 돼.
폴로하고 한 번 더 해 그냥. <laughs>
그리고 우리가 폼을 이렇게 잡잖아.
저기
누나 미안해요. 성근이 형 아직 투정까지 안 배웠어.
연아, 팔을 들면 안 돼. 어?
누나 아직 성근이 형 투정까지 안 배웠어.
팔을 들면 안 되고 그냥 여기서 요렇게만 해야지.
나이스.
오자마자 게임이야. 너 아직 게임하면 안 돼.
야.
주장님 아들이에요?
아, 나 넘어갔구나.
왜 공이 없어?
홈런이야. 홈런.
조성현이 홈런 쳤어. 아무거나 줘요.
홈런. 장애 홈런.
하나는 있죠?
예.
네, 하나만 주면 돼, 하나.
어디로 갔어요?
장애 홈런.
축구장으로. <laughs>
조병현아, 병현아, 볼 밖으로 치면 다음 주에 사와야 되는 거 알지? 아직 못 들었어?
연아, 무릎을 내리 숙이고 있으란 말이야.
아니 찾지 말고 사와. 찾아오는 건 의미 없어. <laughs>
엄마 닮아서 운동신경이 있어.
아, 쟤 벌써 게임하면 안 되잖아.
네?
공주. 벌써 게임하면 안 되잖아. 공을 못 쓰는데. 병현아, 좀 왼발로, 왼쪽으로 한 발 더.
됐잖아요. <laughs> 빼나고 넘기기만 하면 되지 뭐. <laughs>
더블 아니야 이거? 높다.
선우야, 그렇게 지금 먹잇감 된다.
회사가.
여기 하인 애들이 이렇게 많다. <laughs>
모레는.
아 다시 가보니까 낫다.
모레도 회사가.
한 달을 그냥
목요일 날 쉬어. 목요일 날 수업 있어. 일단.
빈 곳에
대체근무해. 우리 회사는 추석하고 구정 딱 1년에 두 번 쉬어.
저것도 줬고 천천히. 나이스.
나만 쉬었지 계속. 나만 빨간
아, 너무 어렵다.
아 까비.
날이고
그걸 내리 꽂아서 그래. 그대로 가야 돼. 내려 꽂았잖아.
병현아, 몸을 옆으로 하고서 쳐야 돼. 앞에 보지 말고. 몸을 옆으로 딱 돌려서.
일찍 가고.
저렇게.
그래서 뭐지 옛날에 뛰다가 아이 때는 맨날 그랬는데 짐이 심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상관없는데
지금 온 테니스장 청년들 채는 다 이걸로 지금 파란색으로
직원들도
아.
제가 다 사서 바꿔줬더니 <laughs>
근데 똑같아. 그러면 하루를 쉬어 그러면.
바꿔줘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내일 근무하잖아.
슬금슬금 가서 아 나갔네?
그럼 일찍부터 엄마가 쉬는 거야. 그래서 뭐 특별한 일 없으면 하지 마.
안 나갔는데.
토요일 날도 막 대체근무 해달라면 주말에는 그러는데 그래서 불편하지.
아니 근데 저 나가면 아웃 아니에요? 저밖에 아니고 네모 안에 아니에요?
뭐? 참 좋다.
아, 서비스.
이제 덜 됐어?
내가 다 펑.
게임.
이때가 자연이니까.
야, 서군이한테 지면 안 되지.
여기다 돈 썼네.
팔이 아파?
서군이한테 지면 실패한 거야.
나는 열심히 안 뛰어서 그런지
길다.
밀어서.
아, 무슨 소리야 누나. 아니.
아니 코치님이 저기를 딱 코트 하나 갖고
응?
코치님이 코트를 하나 딱 그분들은 양성하는 진짜.
예.
원래 이거 안 되는 건데 해주는 거 그거 8시에서 하는 거. 내 코트 쓰게 해줬으면 좋겠어. 원래 8시까지 저기 어린이 아카데미에서 쓰고 있는
근데 어린이 학생이 아닌 것 같은데.
아까 하고 저기 그 사람들이
어린이 아카데미 맞아요? 어르신들.
다 어르신들밖에 안 돼.
아니 어린이들 가고 남은 사람들이 한 게임 하는 거야. 찬조하고 저기 거
아, 코치님들이.
머리는 아카데미를 8시.
8시까지 해서 이 사람들 8시까지 하는데 밥 먹으러 가는 거야.
아, 예. 그래서 연락드렸을 거예요. 8시까지 안 친다고, 6시면 끝난다고, 와서 치시는 거 편하시다고 그냥 하는 걸로.
근데 뭐 내 코트 해주는 거니까 고맙다 생각해. 안 된다고. 우린 근데 이게 1년 계약이라 못 해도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저희는 1년 계약이라 이 시간은 무조건 우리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어떻게
자기들이 피해줘야지.
아니 근데 조건이
보면 진짜
아니지.
여기서
그렇지.
그러니까요.
여기 대회 같은 거 이럴 때는 해주는 지켜주는 조건이거든.
비켜줘요? 예, 비켜줘야죠. 예.
비와도 우리가 원래 저기 6시까지밖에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8시까지 해도 하게 시에다가 하게 해가지고 시에다가 이거 저기 다 옮겨줬어요.
마무리하고 가자고. 예.
우리는
근데
왜냐하면 6시 지금 6시에 딱 끝났어요.
주말에도 8시간 넘어? 운동하시면.
그래서 이 유코치, 여기는 유코치하고 나주신 코치가 주말에 조절해 주는데 그 사람들이 6시에 퇴근을 해야 되는데 우리 때문에 못 간다.
그냥 저희가 제가 장구 못하게 나는 걸로.
아, 지금은 근데 그거는 시에서 몰라. 우리끼리 알아서 우리끼리 하는 거야.
그쵸. 아, 저거. 솔직히 근데
근데
솔직히 막말로 8시 넘어서 다 퇴근하고 그냥 9시쯤 슬슬 와서 불 켜고 쳐도 아무도 모를 건데.
유코치나 나 코치가 와가지고 지금 그 사람들한테 지금 아카데미 사람들이 신고하면 어쩔 수 없어. 아, 우리 저기 대학에 있을 때 그랬잖아. 6시, 8시까지 이렇게 11시 갈비 맞추고 알아서 아니고. 지금 관리실하고 멀어요. 근데 조명을 켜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자기네들 저녁에 텔레비 보고 노는 거야.
보여. 예.
그러다가 어디에 나와서 보고 그랬거든, 가라고. 그럼 끄고 오고. 그 시간에 이거 매번 이제 거기서 코트에 붙을 수밖에 없어. 아니, 거기 우리 거라니까. 누가 오지도 않아, 우리가. 6시까지 해가지고 시간도
난 그 코트 없어졌어, 그럼?
두 코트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못 가는 거야.
헐.
지금 두 코트밖에 없어, 인산에서도 내 지금 지금도 하고 지금 얘들 테니스 코트 없는 거죠. 저기 다 예약하고 가요. 그 배양리 사람이 가지고 와요.
치고 싶으면 3단지 예약해가지고 쳐. 돈 내는 거 아닌데. 가끔 우리가 3단지 예약해가지고 조성 오죠.
네.
거기 테니스 코트 없어졌잖아. 테니스 코트 그 대신에 이동식으로 해놔가지고 우리가 사전에 예약해가지고 2시간 치겠다고 칠 수 있어. 디퓨저에 하나 있어. 디퓨저가 낀 상태에서. 테니스 근데 없어졌으면 없어져. 거기 103동, 104동에서 자꾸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왔어.
그죠? 뭐 있는 거 알고 들어간 거니까 뭐. 요즘은 막
근데 거기서 치는 사람들이 그 단지 사람들, 외국 사람들이 클럽에서 와서 치는 거야.
단지 사람 한 명 끼고 그냥.
임대해가지고 외국 사람 임대해가지고 치는데 그 사람들이 요즘에 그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게 좀 가서 사정사정 잘 좀 처리해야 되는데 갑자기 학생들한테 몇 달 잡고 싸우더라고. 입주하더라고. 입주 대주더라고. 그러는 바람에 완전히 그냥 적응하고.
그러면 저희 단지 저희 가운데 마지막 가운데 놀이터 있잖아요.
그럼 거기를 주중에 가가지고 우리는
관리사무소라고.
4시까지.
그래서
어, 좋다.
그러면서
6시, 11시까지 저기 애기들 뛰어다니다가
땡큐 버려.
비어있다가 한 11시쯤 되면 또 시끌시끌해져요, 놀이터가. 고등학생애들.
아까 부평에서 그런 거
옛날에 우리 지분에서 많이 그랬어.
아, 듣고 있으면 목소리 톤이 달라요. 하이트에서 까르르 까르르 거리는데 11시 넘어가면은 웅성웅성.
우리 팀 소리. 어.
아무리 몰라도 이게 뭐 저층 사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엄한 집에 다 걸려가지고. 톡! 톡! 아, 까비.
잘했어. Nice try.
동현아, 여기 몇 대 몇이야? 4대 3입니다.
Sorry.
막상막하네.
게임 치고 있어.
Thank you ball.
어, 여기 끝날 때 내가 몸 풀어.
동현아 가서 일단
힘을 안 쓰지.
아니야, 종현이는 우리랑 왜 왔어? 왜 왔어? 아, 축구팀이랑 치신대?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 뭐 아침. 이제 심심한데 쳐야지. 일단 여기를 이 사람은
아, 이게 자꾸 뒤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뻣뻣하니까 이게 치고 이게 다 이렇게 잘 내려와야 되는데.
자네가 쳐준다며.
예?
아니 나는 그랬잖아.
아니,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칠 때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잘 그 사람 치게 해주려고 친
팀을
이게 자꾸 여기서 치고 그냥 여기서 치고 이렇게 내려오니까.
다른 사람들 보내 여기 놔두고 그러면.
아, 이렇게.
예. 자꾸 이게 몸이 뻣뻣하니까 이게 안 돌아가가지고 어깨가.
근데 뭘 날 믿고 와요, 믿고 와야지.
치면서도 맨날 이게 안, 그리고 이게 안 되니까 맨날 그냥 이렇게 치고 말고 이렇게.
도전을 계속 해봐야 이게 확실히.
그게
아웃.
아웃!
아니라 정신이 없으면
<laughs> 선생님 몇 대 몇이야?
이 사람들이
5-2? 아, 차이 많이 나네.
아까 지고 있다 그랬어. <laughs>
그래, 감정이 그런 게 있어, 얘들아.
Thank you ball.
웃기지 않아? 우리들의 생필품이야.
뛰어.
그런 거 생각하죠. 그리고 무조건 치려고 해야지 돼. 우리 다 똑같은 회원이야.
Nice nice. 볼 좋다.
내가 못 치면 못 치면 계속 못 쳐. 우리 초보들은 똑같단 말이야.
야,
무조건 보면 내가 안
매직볼.
좋아 좋아.
이 기술의 이름은 게이트볼이다.
그 여기를 네 사람은 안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누나 왜 이렇게 좋아해요? <laughs>
쟤는 한 번도 안 했다니까.
그거를 해줘야 된다.
아, 맞아. 회장님이구나.
비슷한 데는 여기
자기들끼리 알아서 해. 왕초보잖아, 지금. <laughs> 왕초보잖아.
오, 버텨낸다, 버텨낸다.
앞으로는 똑같은 사람끼리 게임 못하게 하려고 그래. 다 돌아가면서 치게끔 섞어서 치게끔.
좋은 거 같아.
그러려고 그러다가
야!
나이스 관리.
내가 쉬는 거야.
된다. 나이스.
그런 게 필요해. 왕초보는 왕초보만 하고 늘지도 않고.
게임 끝났다고 다른 게 안 끝났다고 자기네끼리 놀고 친다고 같이 놀고 못하게 하려고.
지현이 관리 늘었어.
저쪽은 저기 코트는 알아서 또 하라고. 자기네끼리 알아서 놀으라 그랬구나.
코드 써서 무슨 소리 막.
응? 앞에서 이쪽에는 내가 관리할 거고 저기 그 레슨 코트는 저기 한 사람이 공 20개씩 쭉 돌아서 돌릴 거야.
야! 코스 좋아, 코스 좋아.
유민호 집사님
너무 쏠리셨어. 믿고 맡기셔야 돼.
볼 20개씩. 그리고 7시 15분까지만 레슨했던 골프는 끝나고
자기 자리, 자기 자리.
나도
레슨하는 사람들 거기서 게임하게 그렇게 하기로 했어. 운영을.
깜짝 놀랐어. 여기가 조기를 뭐 하는
아, 이 우리 저기 유민호 집사님이 그거 사용했어. 그거 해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 그러니까 연습 처음 하는 사람들 게임을 좀 해봐야 되는데 그냥 레슨만 받다가 그리고
어우, 좋다. 빠지면서.
아웃.
나이스.
슈퍼주니어 레슨할 때 고인물 잘 많이 알고 잘하는 사람 오래.
밀렸어, 밀렸어. 뒤로 점프하면서. 테니스 형제.
그리고 못하는 사람은 끊어. 그래서 지금 짧게 끊으려고 그래. 아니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유민호 집사님 손을 거쳐서 이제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새로 시작해. 그래서 두 사람이 레슨을 계속 할 거야. 볼은 대주는데 볼 맞히는 건 만드시잖아. 그리고 정영훈 집사님 아무나 들어가서 이제 그 볼 대주지 못하게 딱 정해놓은 거야. 해줄 사람
그때도 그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운영하려고.
추천이 문제야.
유민호 집사님이 거기서 그렇게 하기로 본인이
아웃.
아니, 내가 왕초보 때 이런 말이 있었어.
하셨으니까.
아무 안 해보니까.
노헤드. 노헤드 백이요.
결론은 한 번, 한 번인가.
그래서 초짜들 어느 정도 되면 내가 쳐주잖아. 저기 김교 집사고 종현아, 여기 끝나면은 두 사람 만만한 사람 골라서 잡고 들어가. 알았지?
예.
만만한 사람.
아까 두 번 한 사람은 나 쉬고 그게 있어야 돼.
수고했어요. 아,
끝났다.
알았어.
아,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려워요?
아니.